와, 바람이 막.
발빠짐 주의.
안녕하십니까. 맨발이가 십일월 삼일 북한산 등산을 왔습니다. 서울 삼 호선 불광역 이 번 출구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즐겨봅시다. 와! 서울 삼 호선 불광역 이 번 출구에서 출발하여 팔백 미터 정도 인도를 따라오니 첫 등산 갈림길이 갈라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등산을 시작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겨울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단풍은 어느새 사라지고 앙상한 가지에 마른 잎만 바람에 휘날리고 있습니다. 첫 그 산갈래길이 만났습니다. 저는 좌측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첫 안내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쪽두리봉까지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북한산은 암봉으로 이루어진 산이라 등산이 쉽게 오시면 안 됩니다. 오르면서 바라본 첫 풍경입니다.
전철에서 오십 분 남짓 어, 오니 어, 비봉 능선인 첫 봉우리 족두리봉에 도착했습니다. 족두리봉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저 멀리 한강, 저 멀리 서해안 앞바다 한눈에 내려다보니 월드컵 경기장도 보이고 남산타워. 아, 자, 이 풍광을 뒤로 하고 다음 봉우리로 이동하겠습니다. 항로봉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오, 올 첫 얼음을 봅니다. 아우, 좋아요. 계절에 따라 살아야죠. 뒤돌아본 족두리봉입니다. 족두리봉은 아, 시집갈 때 처녀가 머리 위에 아름답게 보이라고 쓴 족두리입니다. 홍상이 족두리를 닮았다고 하여 족두리봉이라고 합니다. 바로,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봉우리가 항로봉입니다. 아. 자, 이정표가 나왔네요. 족두리봉에서 이 점 구 킬로미터 항로봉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사람의 발길에 나무들이 순환을 겪습니다. 이 뿌리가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항로봉은 암봉이 절벽 구간이라 사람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우회 도로로 등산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꼭 우회하시기 바랍니다. 국립공원 구조대 근무 중인 것 같습니다. 등산객 안전을 위해서 출입을 통제하고 있네요. 우회 도로로 향해서 비봉으로 향하겠습니다. 비봉이 바로 눈앞에 보이네요. 비봉은 이 봉우리 정상에 신라 진흥왕 순수비가 세워져 있는데 순수비를 훼손을 막기 위해 천구백칠십이 년 국립공원 중앙박물관으로 이전하였다고 합니다. 진흥왕 순수비 봉우리입니다. 비봉이 대단합니다. 우, 사람 발길에 소나무가 반질반질 달았습니다. 나이트가 다 보입니다. 항로봉을 우회하여 비봉으로 대남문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봄, 여름, 가을에 여기 등산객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이 풍경을 즐기면서 여기서 에너지 충전을 하고, 와, 바람이 막 끝내줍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비봉입니다. 음지에는 눈이, 어저녁에 눈이 온 것 같습니다. 아직 음지에는 녹지 않았습니다. 아, 겨울철 등산 꼭 아이젠은 필요합니다. 꼭 배낭에 잘 챙겨 넣으시기 바랍니다.
사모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사모바위는 옛날 벼슬아치가 쓰던 모자와 같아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뒤로 하고 발길 열심히 대남문으로 옮기겠습니다. 승가봉에 도착했습니다. 승가사에서 바라보는 풍경. 우와, 보현봉, 문수봉, 엄지바위, 저 멀리 의상봉. <laughs> 우와, 문수봉 쉬운 코스 있고요. 저는 문수봉 어려운 코스로 올라가겠습니다. 드디어 문수봉 북한산성 성상 안에 들어섰습니다.
문수봉에서, 문수봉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엄지바위가 한눈에 보이고, 보행로, 아, 등산객 두 분이 보이시고, 아우, 저 멀리 백운대가 보입니다. 오늘 하늘이 너무 파랗습니다. 태평양 바다 같습니다. 우, 저 하늘 높이 까마귀가 날고 있네요. 저도 까마귀처럼 날고 싶습니다. 창공을. 이 멋진 풍광을 뒤로하고 또 다음 봉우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는 성곽을 따라 이동합니다. 어, 여기가 청수 도남문, 동암문입니다. 저는 대남문으로 안 가고 의상봉 능선으로 향하겠습니다. 옛 군궁지 터가 사진으로 볼 수만 있네요. 큰 수해로 이게 없어졌다고 합니다. 성랑지인 것 같습니다. 성랑지는 성을 지키는 초소가 있었던 곳을 말합니다. 북한산성에는 총 백사십세 개의 성락이 있었다고 합니다. 초소를 말한다고 합니다. 초소.
나한봉 치성이라고 합니다. 나한봉에서 바라본 성곽입니다. 이 세월의 소나무 뿌리 보십시오. 소나무 뿌리가 다 땅 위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생명력은 대단하네요. <laughs> 정치봉입니다. 정치봉. 정치봉에서 바라본 북한산 전경입니다. 북한산은 서울의 진산으로 백두산, 지리산, 금강산, 묘향산과 더불어 대한민국 오악 하나로 꼽히는 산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거대한 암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고봉인 백운대를 중심으로 인수봉, 만경대, 노적봉이 자리 잡고 있으며 산세가 험준한 남성적인 산악미로 유명한 수많은 클라이머들이 북한산의 바위봉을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용혈봉입니다. 용이 춤춘다는 용혈봉. 와, <laughs> 용출봉입니다. 용출봉 뒤로 하고 의상봉을 향하겠습니다. 의상봉 정상입니다. 탐방, 산성 탐방지원센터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겨울인 것 같습니다. 앙상한 가지만 있습니다. 번 산행을 즐기다 보니 북한산성 입구까지 왔습니다. 오늘 산행 마무리하겠습니다. 거대한 암봉인 북한산은 등산로가 전체 돌로 이루어져 있어 힘든 산행이었습니다. 어젯밤에 살짝 눈이 와서인지 음지에는 많이 미끄러웠습니다. 전체 난이도는 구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이 산행 코스는 조심해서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산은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늘 즐겁게 삽시다. 오늘 산행 여기서 끝! 와!